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오늘도 주 안에서 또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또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예, 요즘 어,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이 종말에 대한 얘기들이 들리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그 이 종말을 생각하면은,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두려움, 또 어떤 그 공포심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어, 이 종말에 대해서 어떻게 이것들을 피해갈까를 염려하는데, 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종말을 대하는 그러한 모습이, 어, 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사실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러한 공포감, 두려움이 아니라, 예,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오늘 말씀 제목처럼, 어, 정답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예, 우리가 마지막 끝에 어디에 설 것이고 또 어디에 가야 될 것인가를 안다면은요, 예, 이 종말이라는 것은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아니라 또 그날은 우리 성도에게는 복된 날이 될 것이고, 또 종말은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러한, 어, 공포와, 어, 그러한 그 어둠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직접 눈으로 배웠고 또 우리가 그곳에 서는 자리이기 때문에, 예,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절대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 오히려 여러분들, 어, 이렇게 세상이 두려워할수록 우리는 말씀 붙들고 소망 가지고 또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가는 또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이 베드로와 요한은, 아, 감옥에 갇히게 되죠.
어, 이 감옥에 갇히게 됐을 때 어떠한 마음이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뭐 기본적으로 억울함도 있지만 사실 이 두려움이 더 컸을 겁니다. 어, 왜냐하면 예수님도 어, 하나님의 나라를 어, 전파하다가 예, 이 감옥에 갇히게 되고 또 그래서 정말 그 십자가의 그러한 그 현장까지 가는 것들을 베드로가 똑똑히 예, 보았기 때문에 혹시 자기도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예, 예수님처럼 자기들도 이렇게 이 끝을 맞이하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러한 이 두려움이 그 속에 아마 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베드로하고 요한은요, 바로 다음날 석방이 되고요. 또 그 석방하는 그러한 조건으로 오늘 여기 십팔 절 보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어, 내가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라는 그러한 어떤 그 조건을 어, 그가 받고 풀려나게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옛날에 베드로 같았으면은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어, 야, 지금은 바깥에 분위기가 너무 살벌하고 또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좀 적자, 적당히 좀 이렇게, 어, 쉬어가면서 좀 조심스럽게, 예, 좀 타협하면서, 예, 좀 그렇게 지혜롭게 전하자라고 이렇게 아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요, 지금 그 십구 절에서 어떠한, 어, 말을 하냐면, 베드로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한번 너희들 한번 판단해봐라. 니들 말 듣는 게 낫냐? 하나님 말씀 듣는 게 낫냐? 아마 그러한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달라졌습니다. 어디서부터 그러한 용기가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어, 자기를 잡아서, 어, 감옥에 가둔 사람들에게 오히려 반문하고 있습니다. 너희들만 듣는 것보다는 나는 하나님 말을, 어, 듣겠다. 그래서 나는, 어, 내가 하는 그러한 일들을 계속해 나갔다라는 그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 십자가 현장에서 구별되었듯이 오늘 어떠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도 이런 위기의 현장 속에서, 어, 나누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두려움의 상황, 위기의 상황이 생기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요, 두려워하고 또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만 오늘, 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있어야 될 곳을 담대히 알고 또 그 가운데서도 내가 어떠한 일을 해야 될지를, 어, 분별하고 판단하여서 그 일들을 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그 이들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삼십일 절 보니까 빌기를 다한다. 오늘 여기, 어, after they prayed, 그러니까 모여서 이들은 지금 기도하고 있었고요. 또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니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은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이게 제이의 성령 강림 사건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이러한 위협과 두려움의 사건이 있지만 거기에 굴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더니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 속에 충만해졌다라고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러한 고백 속에서 성령의 충만이 일어났던 것은 오늘 여기 그 이십구 절 이러한 고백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이들이 이러한 상황 속에서 타협을 위해서 아니면 이런 상황이 좀 다 끝나고 진정되기를 위해서 기도했던 거 아니라, 하나님, 저들이 우리의 사역을 위협하지만 이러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의 기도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해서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어려움이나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두려움들을 다 물리쳐 주시면 그때 이제 우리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생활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면 그때부터는 교회도 열심히 나가고 예수 똑바로 믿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우리가 조건을 걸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베드로는요, 또 요한은 어떻게 기도했냐면 그것과는 상관없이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한 삶의 여건이 있지만 그러한 여건을 굴복하고 담대하게 내가 어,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령의 은혜를 부어달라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베드로와 요한은 다른 사람이 된 것이 아니라 지금 똑같은 사람인데 그러한 상황이 달라질 수 있었냐면은요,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 그들의 삶 속에 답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담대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요, 그 바로 이유가 그 앞에 나와 있어요. 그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을 보면은 어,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는데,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우리 시편 이 편 말씀을 지금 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마 복음을 전할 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전할 때 세상의 군왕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대적하고 어, 그 일을 못하도록 방해할 것이다 라는 것들을 이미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이 이게 순탄하게 이 평안한 가운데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에 대해서 듣기를 싫어하고 또 그것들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시편 이 편을 통하여서 그 결과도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그렇게 세상 군왕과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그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반대할지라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께서 그들을 비웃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 결과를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인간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할지라도 주님께서 어, 그들의 대적자들을 비웃을 것이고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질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오늘 그 결과를 알아서 이 베드로와 요한은 이러한 상황이 그들의 삶 속에 펼쳐질 때에 두려워하면서 당황하는 것이 아니라 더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우리 상황 속에 악한 자들 좀 사라지게 해주시고 또 이 환난이 좀 우리 속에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기도를 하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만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말 오기 전까지는요, 우리 속에 악한 자들이 계속 대적하고요, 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는 곳에 이 사단도 극렬하게 그 일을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 이것들이 어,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당면할 그러한 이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때에 이러한 원수의 방해, 또 외부적인 그러한 핍박, 고난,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주눅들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상황에서 기도해야 되냐면요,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핍박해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이십구 절에 말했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의 그러한 그 이 자세와 또 태도가 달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주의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러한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성령은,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어, 그러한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가만히 사도행전의 원리를 보니까요, 성령 충만이 달라고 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막 내가 그걸 조건 걸고 내가 그거를 받으면은 그때부터는 내가 주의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어떻습니까? 이 베드로와 요한이요, 정말 이러한 생명의 위협도 무릅쓰고 저들의 조건에 타협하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더니, 그리고 또한 그들의 협박 속에도 굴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 말씀 속에서 정답을 찾으면서 담대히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오늘 그 삼십일 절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또다시 그들 속에 이 성령의 그 충만함을 주셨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 충만하는 것은 뭐냐면 어떠한 그 이 성령 충만이 이 성령께서 나타나는 현상이지 그것이 어떠한 우리의 목적이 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령 충만이 우리 목적이 되면은 이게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 받아서 어떡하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 속에 능력이 생기는 것이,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이 성령 충만한 것이지, 어떠한 그러한 그 성령 충만이라는 현상이 우리 삶 속에 목적이 돼서 많이 마치 그것을 내가 받으면 무슨 능력을 행해서 그 다음부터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을 거다라는 것들은 우리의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어떤 바깥에 나가서 손해를 보고 또 내가 핍박을 당할지라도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는 그러한 결단이 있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속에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기로 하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 속에 하나님의 그 기름 부으심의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환경을 우리가 바라는 대로 만들기를 원하지만요, 어, 믿음의 사람은 주어진 그러한 그 환경을 어, 감내하고 또 감수해서 그러한 환경들을 이겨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어떤 환경을 피할 수 있는 그런 답은 없습니다. 예, 우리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어떤 그 곤란한 문제가 좀 다 사라지기를 원하지만 그러한 해답은 없습니다. 그러한 환경에 만났을 때 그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굴하지 않는 것이고요. 또 그러한 환경을 뚫고 일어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생명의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어떠한 인생의 문제 속에 분명히 뭐가 있어요? 답이 있어요. 그 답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주실 때 그 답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말씀 속에 그 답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인생의 문제가 닥칠 때마다 기도하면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 속에서 이 답을 찾기를 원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내가 담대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요, 그냥 막연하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인생의 정답을 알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정답이잖아요. 이 정답을 알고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과 또 그걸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과는 정 그 삶의 퀄리티가 틀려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언젠가 죽습니다. 인생의 끝자락을 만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에 대해서 인생의 끝자락에 설 때에 그 답을 모르면은요, 그 죽음이라는 것이 두렵고 또 그것이 우리 속에 공포가 되지만 그 끝자락 속에 우리가 어떻게 된다는 것을 알고 확신하면은요, 어, 우리가 우리 속에 평안함이 생기는 것이고요. 또 그 일에 대해서도 우리가 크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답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고 그 답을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을 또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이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러한 인생의 모든 사람이 어려워하는 과정 속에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그 은혜 가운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백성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기에 답답하고 또 두려울 때도 있지만 하나님, 문제를 바라보고 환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우리의 인생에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놀라운 그러한 사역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역을 성취하는 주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사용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